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입니다. 자, 아무는 못 보시겠지만 이게 뭔지 알죠? 바로 피자입니다.
피자!
자, 주한씨 한 번 더 이름을 소개해주죠.
예. 제 이름은 또 장원준 또 왔습니다.
자, 이 피자를 먹어서 총 20점까지 있는데 점수를 줘야 돼요. 총 20점까지 있습니다. 자, 네.
20점?
자, 그럼 빨리 먼저 먹어보세요. 나도 먹어볼까?
응.
와, 와,
<laughs> 아, 이거.
와,
대박. 와, 대박. 와, 대박 피자.
와.
맛있어.
19점이다. 19점.
18점.
아니다, 20점, 20점.
아, 야, 이거 너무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는데?
아, 이거 너무 맛있어.
피자는 뭐, 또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.
맛있어.
또 빠지면 안 되는 것은 콜라.
콜라.
콜라. 원래 콜라 이 맛이지. 콜라 점수 줄까요?
콜라 점수?
네.
15점.
17점. 오케이. 아니다, 16점. 아, 17점 그냥 하자. 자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. <laughs> 뭐야, 얘.
예, 파스타.
아니, 파스타도 있었어?
파스타도 왔습니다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스타.
예, 파스타.
와! 여러분들.
파스타도 1점부터 20점. 몇 점인지 알려줄게요.
14점. 14점.
17점. 맛있다.
제가 원래는 제가 원래 피자를 더 좋아했어요.
아니다, 15점 할래.
근데
네, 피자를 더 좋아합니다, 저는.
전 원래 이 빨간색 면을 좋아했거든요. 아, 근데 스파게티 좋아했는데 이제 피자가 더 맛있네요.
피자가 더 맛있어.
여러분들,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
안녕.